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좋은 나무 교회 현명인 목사입니다.
여명은 검을 여와 밝을 명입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햇살 빛나는 아침에 가까워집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인생은 남녀노소 지위 고저와 무관하게 고난이요 귀천 따지지 않는 고해를 건너게 됩니다. 이런 식이라면 악을 써가며 우는 갓난아기의 그 에너지는 그에게 주어진 고난 인생의 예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마지막 단계인 희로애락이 정지된 주검으로 변하면 이번엔 주변 사람들의 애곡소리가 땅에 번집니다. 인생은 고해라는 말, 모든 사람의 한평생 예외 없이 힘겹다는 말의 압축입니다. 그런데 욥이라는 동방 사람이 경험한 고난은 참 어이가 없습니다. 악당도 아니요 가증스럽고 비열한 것과는 거리가 먼 당시대의 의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내려진 재앙이 천벌이라면 그런 벌을 내린 천이 문제일 것입니다. 그는 자타가 인정하는 의인이요 하나님께서도 욥과 같이 온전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다고까지 하셨습니다. 대서사시 욥기의 도입부는 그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그야말로 혈과 육의 한계를 초월한 고상하고 우아하고 윤리적 도덕적으로 무흠한 이 세상의 유일한 의인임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재벌이면서 그토록 깨끗하게 사는 모습은 충분히 경이롭습니다. 그와 같은 자를 세상에서 찾아보기란 거대한 사막에서 맑은 물줄기를 찾는 것이고 태평양 한가운데서 목말라 죽은 멸치 새끼를 찾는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게 살아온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욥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전무후무할 재앙이 쓰나미처럼 밀어닥쳤습니다. 이 역시 경이롭다면 경이로운 일입니다. 아들, 딸 열남매가 모여 잔치하다가 기습적으로 밀어닥친 토네이도에 그 집이 무너져 동시에 모두가 압사하였고 그의 모든 재산도 증발하였습니다. 이에 더하여 그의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온몸에 악창이 꽉 차서 질그릇 조각으로 피투성이가 되도록 몸을 긁어대야만 했습니다. 상태가 어찌나 고약한지 멀리서 찾아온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 세 명이 밤낮 칠 일 동안이나 그의 고통을 지켜보면서 위로할 어떤 말도 찾지 못하여 아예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욥의 그 고통 또한 경이로울 정도입니다. 가족이라고는 아내만 남았는데 그녀는 어이없게도 극통의 남편을 저주하고 바람과 같이 사라졌습니다. 욥은 메소포타미아의 서편에 북에서 남으로 페르시아만에 이르는 이천육백팔십 킬로미터의 유프라테스 강의 서남쪽쯤으로 추정되는 우스 땅에서 살던 사람입니다.
그의 처절한 경제적 완전 몰락과 아들, 딸 열남매를 한자리에서 잃은 끔찍한 참사와 재벌의 안주인으로 호의호식하던 열남매의 엄마인 욥의 아내가 보인 그 비정의 절정인 변리는 천재적 작가의 픽션이 아닌 역사적 사실입니다. 성경은 장구한 인류사에서 구속사만을 기록한 하나님의 중차대한 메시지여서 생략과 압축이 심합니다. 따라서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 삽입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튼 욥은 고난의 대명사로 불려지기에 딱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욥은 축복의 대명사로 손색이 없습니다. 그는 정말 모진 고난을 겪었습니다. 위로차 방문한 세 친구조차 위로는커녕 죽을 지경인 욥을 잔인하게 괴롭힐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너를 잘 안다. 넌 소문난 의인이다. 넌 참으로 도덕적, 윤리적으로 흠이 없다. 너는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런데 왜 이 지경이 되었느냐? 필경 아무도 모르는 내가 경외하는 하나님과 당사자인 너만 아는 끔찍한 죄를 은밀하게 감추고 있는 게 분명하다. 그러니 바른대로 고백하라. 이것이 욥을 위해 찾아온 친구들의 비아냥과 조롱 섞인 그들 나름의 위로였습니다. 욥은 이 서사시의 도입부에서 밝힌 것처럼 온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네가 무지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욥의 무지, 그 무지가 무엇인지를 알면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좋은 나무교회 현명인 목사였습니다.